얘가 지금 밤군연이를 고민 중인 게 기습을 쓰고 있어가지고 권좌의 길을 아직 못 깼거든요. 존나 쓸모가 없어가지고. 그럼 돌을 먼저 깎아야 되네? 돌멩이 각칠 전문의 7 해가지고 20개가량 해서 만들었다고요? 당신은 승리자야! 그렇게 해도 못 깎은 사람도 있어. 당신은 승리자야. 아, 진정해요, 진정해요. 9년이야, 9년이. 이거 밤군년이야, 밤군년. 와, 여전히 137번. 빨라 빨라. 얘가 태풍이보다 빨라. 이렇게 세팅을 하고, 야, 이거 권좌의 길용인데? 투자해, 투자해. 더 큰 미래를 위해 투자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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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 아드로핀 들고 왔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깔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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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해. 아차! 아니, 허섭이! 얘는 원한 적용 받아요. 근데 얘 하나 때문에 원한을 끼고 있기에는 손해야. 아, 나 왜 아드로핀을 안 들고 와가지고. 아, 이거 아드로핀 있었으면 깼을 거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연출되진 않겠지? 돈 벌었다, 돈 벌었다. 투자한 거보다 훨씬 더 많이 먹었어. 우리 외국인 노동자 이번 주 고생했어요. 일단 희귀랑 영웅 카드팩이 3장씩 있네. 이 중에서 하나는 나오겠지. 좋아! 제발! 제발, 제발, 세구빛이 한 걸음 더 가까워지게 해주세요. 뭐였더라? 웨이 안 돼, 웨이 절대 안 돼. 카단도 솔직히 이제 가망성 없어. 아제나, 니나브, 실리안 바운투르. 닥쳐, 시리아. 차렷! 젖같은 게! 괴물! 가마인! 진 용출권 재사용 2%. 어디에 외국인 노동자가 이렇게 큰 돈을 들고 있나? 어서 옮길 준비하도록. 뭐야? 매물이 없다고? 왜? 왜? 야, 내 거야! 어? 어디 갔어? 아, 이걸 누가 사? 미친 거지, 그거는. 진짜 샀어? 누구야? 이걸 샀다고? 잠깐만, 입꼬리가 올라갈랑 말락 하는데. 잠깐만, 아, 잠깐만. 진작에 웃으면 안 돼. 진짜 샀어? 3만 골짜리를? 와, 진짜 샀어? 와, 이거 살짝 센세 각인데. 아까 채팅에 강화해 써놨던데. 금요일 저녁 8시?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제가 노예 바드로서 충실히 아부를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구나? 돈으로 때렸네, 진짜. 아, 근데 센세가 살 줄 알았으면 한 5만 골에 올릴걸. 그래서 이따 발탄하드 가자고 했죠? 발탄하드 가실 분? 아, 당신이 당연한 거고, 당신 때문에 가려는 거야 오늘. 땅랩 가능? 쌉 가능. 아, 왜요? 근데 땅랩 안 받아주는 데도 있어? 겁나 많다고? 네, 특별히 이번 주 바드 아브렐 슈드를 포기하고 발탄 갈게. <laughs> 비아키스를 가지 말고 그냥 발탄하드를 돌까? 바드로? 그럼 내가 서폿으로 가줄게. 발하는 김에 디코도 쓰자고? 방송사고만 안 내, 아니 사고 내도 돼. 자, 그러면 한번 모였나 봅시다. 발탄하드 갈 사람. 태호님 hi hi.
아이, 젊다니까요?
왜 젊지? 나만 늙었나?
저 혼자 외톨인가요, 여기?
왜 세르님도 젊게 느껴지지 목소리가?
당신이 늙은 겁니다.
아니야! 어? <laughs> 이 새끼 또 있어!
궁금하시면
뭐야 이거! 딜러 두 명만 더 와봐. 왜 가고 싶은데 가고 싶으면 와.
창소리가 있는데요.
넣으면 끝나! 넣으면 끝나 이 새끼. 아, 이 새끼야. 이 사람아. 333이어도 받아준다. 아, 나 쿠쿠에서 각성약 하도 써줬더니 각성약이 모자라네?
좀 많아졌어요.
왜 이렇게 둘 다 나긋나긋하지 목소리가? 내가 나긋나긋하질 않은 건가?
왜요?
잠깐만! 아! <laughs> 나 왜 아드로핀 갔어 또! 아! 아이 미친 바드 진짜로. 8명 모아서 가서 개트롤, 아니 깔끔하게 깨자.
방금 본심 나왔어.
아니요, 본심이라뇨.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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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뉴비 온다, 뉴비 온다. 왜 이제 왔어?
아니 자꾸 아니 방송 트는데 다른 사람 목소리가 들려서 뭔가 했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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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8명이 다 모였네?
오늘 내로 깰 수 있지 보자.
<laughs> 어, 나 카운터 들었다? <laughs>
어떻게 여기서마저 쌀먹을
카운터 보여줄까? 이거 봐봐. <laughs> 정화 없나요, 우리 팀?
쓰지 않았을까요?
응애 받는 정화가 없어요.
저희 밭은 제가 해드릴게요.
아, 우리 바드 모함.
네.
아, 나 성부 있음, 성부 있음. 성부로 풀어줬어. 어휴, 지붕이 느려가지고.
기분이 놀려요?
실리안 써 실리안. 어.
마운트르.
공포 씹혔다고요?
아, 진짜? <laughs> 난 로나운 먹었음.
안돼, 로나온 내 눈앞에서 뺏겼어.
로나운 먹었음. 겁나 아슬아슬한 타이밍에 써야겠다.
저 좀 부셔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이니! 아, 뭐야. 아, 뭐야. 왜 저거 먼저 써? 아!
아, 개꿀.
아, 발언이 역시 저희를 위한 마음 잘 알았습니다.
<laughs> 아, 씨발!
어허!
반격이다!
오, 이거 나 아닌데?
빙글빙글.
<laughs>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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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둥글게
돌려
돌려!
둥글게.
돌려.
돌려, 돌려!
아,
아니, 근데 님들 주의해야 될 게 이러면은 힘든 건 저 뉴비야.
아, 또 가려졌어.
Oh, shit! 어, 백업! Yes! 어, 뉴비 죽는다!
아.
아!
<laughs> 내가 잡히네.
<laughs> 잘 가라! 바오는 없습니다!
근데 뭔가 딜이 모자랄 것 같은 느낌이.
어! 어!
어.
어이구.
두 명이나 잡고.
가버렸네.
<laughs> 사라졌어.
나 되게 좋은 생각이 났어. 우리 이판 리트하고 공대장 저 블레이드 친구한테 주자.
느낌상 뭔지 알 것 같은데.
모코코한테 주자. 괜찮은 생각 아니야?
정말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아니 다시 생각해봐. 어디 가서 공대장 해보겠어. 당신 공대장 안 해봤잖아.
맞아, 맞아.
아, 로나운! 아!
안 돼.
수치다. 디붕이한테 뺏기다니.
히히.
로나운이 없어. 그새 다 먹었어.
다 먹어, 다 먹어.
아니! 아니, 로나운 먹었던 사람들이 다 처먹었어! <laughs> 바운 써줘! 바운트를 써줘! 미친놈아! 바운트를 쓰라고! 아니! <laughs> 바운트를 쓰라고! 아! 야, 개새끼야!
와, 신기한.
지도 죽었어! <laughs> 아! 오오오!
오.
이 부분은 영상에 안 넣어야겠다.
와, 선 넘네?
<laughs> 건슬 씨발!
그렇다고 건슬이 저렇게 돌면 진짜 무서운데, 난.
지금 우리끼리니까 할 수 있는 거야. 당신이 못 써도 당신한테 뭐라 할 사람 없어. 오, 뭐야!
따세.
더 놀라운 점은 뭔 줄 알아? 저 아저씨 성격이면은 광폭화 할 때까지 혼자 남아있을걸?
근데 발탄이 개빡숙인데요?
아이고 아파.
<laughs> 방금 몇 쿠션을 맞은 거지? 뉴비한테 공대장 줘. 가자.
가자.
아주 부담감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이요. 아, 못 먹었어!
로나운 뺏거
아! 이곳이 야생? 나 먹었어!
먹었고.
나 먹었어! 나 먹었어! <laughs> 난 먹었다! 아, 근데 여기서 뉴비가 바운 잘 써주면 다 사는 거야.
아야야.
애초에 루나운 먹었는데요?
어?
어?
왜 죽었어? 지나친 부담감을 못 이겨서 죽었어. 님들 뉴비 죽었으니까 리트?
어, 그럴까요?
선장이 죽었다.
뉴비 죽었으니 리트?
선장이 죽었다.
선장이 죽었다. <laughs> 다시 줘, 다시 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넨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몸일세. 자넨 도망갈 구석이 없네.
플라잉 더치맨은 선장이 필요합니다.
<laughs> 뭐야? 아, 나 스페이스바 써서 안 먹어줬어.
깜이네.
내가 먹었지롱.
<laughs> 씨발.
아, 맛있다.
이제 로나운.
내가 먹었지롱.
아, 미친놈아, 그만 먹어. 로나운?
야미.
아!
얌미.
<laughs> 좆됐다! 뉴비 바운! 뉴비 바운! 바운 써줘, 바운!
아이고, 무적이다.
안돼!
<laughs>
제발! 아!
오, 까비.
8명 중에서 6명 죽었어. 야!
자,
선장을 깨워라! 로나운이 어디 떨어지는 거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가 아니네? 아, 앞에 떨어지네? 님들아, 근데 파괴는 해야죠.
사람들 로나운 먹느라 파괴를 안 하네?
님들아, 근데 파괴 스킬은 써야죠. 오, 로나운! 오, 맛있어! 오! <laughs> 로나운 누구누구 못 먹었지? 창술 못 먹었고 그쪽은 누구누구 못 먹음? 어?
저흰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공대장님 빼고. 없어졌다.
아, 벽이 사라졌어.
여기 하나 있어요. 여기 하나.
일로와, 일로와, 끌고 와, 끌고 와. 되냐 이거 거리? 되네 이게?
자,
뉴비 바운 안 쓰면 죽어 지금.
당신이 살려면은
이건 제대로 쓴다고?
오.
어째 이번엔 좀 무난하게 흘러가네.
그러면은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실리안! 실리안! 뉴비 실리안! 지금 실리안 써야 돼! 그렇지!
자,
난 약자다.
자,
안 돼.
어! 선장이 죽었다!
배를 버려라.
나도 죽을래 그러면. 선장님을 따라가자. <laughs> 선장을 버리라니. 뉴비 친구 어떡할까? 이거 리할까?
어?
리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야, 당신이 죽었잖아. 아, 동생 주래? 아이고. <laughs> 가실 시간이 되셨구만.
아, 그러면은 깨야겠다.
옥토퍼.
끝났구만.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재밌다. 야, 누바로라니. 즐겁지 않았어? 아니, 여기 근데 한 사람 빼고 다 즐거웠어. 왠지 모르겠지만. 다음번에는 저 뉴비 친구가 무조건 살아있는 걸로 해보자. 너무 좋아하는데? 2주째 비아를 안 갔다고? 같이 갈래? 우리랑 같이 갈래? 우리. 아이, 비아키스는 빨리 깨줄게. 약속해. 여러분, 우리 약속해줄 수 있죠?